이천팔 년도 국감에서 이제 이명박 정부 때 유인촌 장관이 막 그 국감장에서 욕설하는 그런 장면이 찍혀가지고 문체관광부 장관, 이게 정말 그때 화제가 됐었습니다. 사진 찍지 마! 엑스엑스 찍지 마! 어? 성질이 뻗쳐서 정말 엑스엑스 찍지 마! 여기서 이제 엑스엑스가 욕이냐 아니냐, 이게 사실은 조금 문제가 됐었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그 당시에는 뭐 욕이었다는 건 당연한 거였고, 이게 이천팔 년 시월 이십사일 날 문체관광부 국정감사정이었는데 야당 의원들이 비난 발언하니까 카메라 기자들을 향해서 욕설을 했던 거란 말이에요. 기자들이 어, 유, 유인촌 장관에 대해서 어, 장관직 내려놔라 막 이런 얘기까지 했었었고, 엑스엑스를 표시된 그 부분이 욕설이다 당연히. 그래서 이제 자막을 만들었더니 유인촌 장관이 어, 그때 시월 이십육일이 일요일이었는데 일요일 오후에 사과 긴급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리고 언짢게 한 점 진심으로 고개 숙여 어, 사과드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사실은. 시월 이십칠일 그 다음 날이죠. 문체부에서는 해명 자료도 내고 또 역시 공식적인 사과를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때 어, 유인촌 장관이 또 이제 장관 후보자가 됐잖아요. 인사청문회 때 나와가지고는 내가 그때 욕이 아니라고 여러 번 말했는데 자막이 엑스엑스로 나가는, 나가는 바람에 내가 매우 어, 곤란지경에 빠졌다. 배현진 국민의힘 의원이 음성 들은 사람들은 이걸 욕설이 아니라고 충분히 확인이 가능한데 자막이 우리를 그렇게 유도했다. 그래서 마치 욕설한 것처럼 인식한, 인식하게끔 했고, 이게 바로 개인에 대한 인신공격성 가짜뉴스다. 욕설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국민과 언론인께 사과드립니다. 이렇게 할 일이 없지 않습니까?